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은 신사도 운동이 주장하는 사도와 그 오준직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신사도 운동에서는 이 단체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가 지금도 사도와 선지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승되어진다는 것이죠. 이들은 성경에서 에베소서 4장 11에서 12절을 인용하여 지금도 오중직분, 즉 사도와 선지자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사도라는 그 용어는 초대교회에서도 상당히 제한적으로 사용되었고 예수님이 직접 임명한 그 12제자와 사도 바울 등에 한해서 불렸던 직분입니다. 심지어 이 12제자들의 다시 제자들에게도 사도라는 명칭은 불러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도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는 그 단어인데 그 의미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그 일반 명사입니다. 그런데 그 단어가 예수의 사도라는 명칭으로 초대교회의 그 직분적인 그 명칭으로 사용됐을 때 그 직분은 더 이상 계승되어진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떤 성경도 그러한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초대교회 사도는 예수님이 직접 임명하시고 직접 보내신 그러한 사람의 직분을 말합니다. 자, 신약 성경을 보면은요, 사도 바울의 서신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사도성을 많이 의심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특별히 그 사도성을 증거하려는 내용이 자주 나타나는데 그 사도성의 증거가 사도 바울이 그 직분을 예수에게 직접 임명받았으며 또 예수를 직접 목격하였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신사도운동이라고 하는 그 단체의 사도들은 누가 임명을 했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예수의 부활을 목격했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사도라고 하는 그 직분 자체가 자기들을 우상화, 신격화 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그 단어에 불과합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2절을 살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자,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신사도 운동이라는 단체에서는 전도자와 목사와 교사는 지금 존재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오중직분인 사도와 선지자도 존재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에베소서 본문은요, 예수께서 성도를 온전케 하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여러 가지 직분을 주셨다는 것이며, 이 직분만을 어떤 공식 명칭으로 말한 것도 아니고 이 직분이 계속적으로 계승될 것이다 라고 말한 것도 아닙니다. 더군다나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에는 집사도 나오지 않습니다. 장로도 나오지 않아요. 특히 감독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직분이 다 언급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에베소서 본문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각 성도들마다 직분이 달랐다. 그 당시 에베소 교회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사도와 직분이, 사도와 선지자의 직분이 계승되어진다는 그 성경적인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초대교회에만 있었던 직분이었다라고 하는 성경적인 증거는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사도들과 선지자의 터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사도와 선지자라는 직분은 지금도 지속되는 어떤 계승되는 그러한 직분과 역할이 아니고 교회가 세워지는 기초적인 터를 제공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건축을 할 때 그 기초적 파운데이션, 그 기초는 한 번만 세워지지 건물을 세우고 난 다음에 또 기초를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자, 에베소서 2장 20절에 이렇게 나오죠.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자, 사도들과 선지자는 어떤 기초가 되었고 우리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퉁이 돌 기초석이 되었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이것이 계속 기초가 필요하고 계속 모퉁이 돌이 필요한 것인지 그것은 의문입니다.
자, 이 성경 구절의 공동 번역을 보면은 여러분이 건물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그 건물의 가장 요긴한 모퉁이돌이 되시며 사도들과 예언자들은 그 건물의 기초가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표준새 번역도 여러분은 사도와 예언자의 터 위에 세워진 건물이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퉁이 돌이십니다. 현대인의 성경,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집이며 그리스도 예수님은 친히 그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성경에서 에클레시아, 교회라는 건물은 이 유형적이고 지형적, 이 지상에 세워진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바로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모임, 성도들의 회중이 바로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 교회의 기초는 무엇이냐면 선지자와 사도들이 되는 것이고, 그 모퉁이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도, 이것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이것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사도는 예수께서 직접 불러 세우시고 보내신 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직접 임명한 직분입니다. 자, 갈라서서 1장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사도 바울은 사람에게 임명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으로부터 사도가 되었다라고 스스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도 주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 바울이죠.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사도가 아니다라고 의심을 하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이 내용들을 언급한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은 갈라디아서 2장 8절에도 나옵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에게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임명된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7절 여기도 나오죠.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런 성경 구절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은 12제자가 아니었죠. 그래서 많은 의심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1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의 소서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말하죠. 자, 골로새서 1장 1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여기도 나오죠. 로마서 11장 13절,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임명하신 사도였습니다. 자, 둘째, 이것도 중요하죠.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특히 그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가롯 유다가 배반을 하고 자살을 한 후에 12사도를 임명할 때 그 가장 중요한 조건이 무엇이었냐면 요한의 세례부터 승천까지 함께 다니며 목격했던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이래서 사도행전 11장 21절 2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리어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래서 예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고 그 부활을 증거할 사람 중에서 한 명을 사도로 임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그의 부활을 보았습니까? 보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그래서 유다 대신 사도를 선출했던 조건이 아까 나왔던 그 조건이었고, 그래서 사도행전 1장 26절에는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 제가 아까 상당히 많다고 그랬죠. 이 이유가 뭐냐면 고린도전서 9장 1절에 이렇게 합니다. 내가 사도가 아니냐, 자유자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사람에 한해서 사도로 임명함을 받았고, 자, 맛디아가 그것을 선출된 것도 맛디아가 직접 목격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7절에서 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로다. 자, 맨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14절 14절에 보니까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 자, 여기에서는 바울만이 아니라 바나바도 여기 사도라고 돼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 사도라는 직분은 12제자 외에도 사용되었다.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9절에도 이렇게 나와요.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또 이런 단어도 나옵니다. 이런 구절이요. 그래서 다른 사도라고 했으니까 야고보도 사도가 아니냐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성경에서는 바나바도 사도라고 돼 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사도라는 명칭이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 직분이 바나바와 야고보 개인 혼자에게 사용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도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사도라고 표시한 것으로 본다는 거죠. 예를 들면, 자, 어떤 우리 그 학교를 갈 때 선생님들이 어떤 다른 사람과 어떤 선생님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다른 사람을 포함해서 우리가 선생님들이 저기 가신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성경에 다른 사람들, 12제자와 사도 바울 외에 다른 사람들을 사도라고 한 경우는 사도들과 함께 있었을 경우에, 사도들과 함께 총칭할 경우에 사용됐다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성경을 통하여 살펴본 바로는 사도라는 명칭은 극히 제한적이었고 신약에서 12사도와 바울이 사도라고 불려진 것 외에는 구체적인 호칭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또 교회사를 통하여 역사상 대단히 중요했던 교회 지도자들도 사도라고 불려진 적은 없었습니다.
자, 신사도 운동에서 사도와 선지자가 지금도 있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들은 이미 건축이 끝난 건물 위에 다시 기초를 세울 수 있는지를 답변을 해야 할 것이며, 또 그렇다면 더불어 모퉁이돌이 되시는 예수께서 또 다른 모퉁이돌이 될 수 있느냐, 이것도 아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성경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사도와 자칭 사도들이 있다고 성경은 주의하라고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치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자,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11장 13절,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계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자, 오늘날 자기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도 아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도 아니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임명한 사람들도 아니었는데 자기들이 자칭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 신사도 운동은 왜 자신을 사도와 선지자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 그토록 강조하고 있을까요? 과연 그들이 말하는 사도의 역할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들은 마치 자신이 예언이나 중보자와 같은 은사가 있음을 주장하며 그들은 자신들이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그렇게 말하기 위한 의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책을 읽으면서 자신들이 입신을 하여 천사나 예수를 직접 만났다고 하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다고 말하며 자신의 예언에 대해서 쓰고 있는데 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들은요, 오히려 정통신학을 가르치는 것을 부정하며 소위 말하는 open theology, 개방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합니다. 자, 여기 그 신사도적 교회로의 변화라는 책을 보니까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책의 앞장에서 나는 와그너 리더십에서 필수 과목을 커리큘럼에 포함시키지 않은 이유들을 말했다. 이를테면 나는 조직신학을 과목에 포함시킨 적이 없다. 그 이유는 현재 사역을 하고 있는 사도적인 성향의 학생들에게, 여기서는 그 학생들, 배우는 학생들을 사도적인 성향의 학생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과목, 즉 조직신학이 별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결정이 전통적인 신학교육기관에서 생각도 하기 어려운 일임은 나는 안다. 학문적인 신학 훈련을 받지도 않은 학생에게 어떻게 졸업장을 줄 수 있다는 말인가. 옛 가죽부대의 신학교, 기독교 신학교죠. 조직신학이 선택 과목이 아니라 졸업을 위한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이다. 자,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요, 정통신학, 조직신학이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WLI라고 부르는 이 와그너 리더십 연구소인데요. 여기에서 신학생들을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조직신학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케네스 헤겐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다스릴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러나 지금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의 삶 밖에서 하나님의 뜻이 지상에서 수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예요? 사도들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간접적으로 사도들을 통하여 자기네들이 임명한 사도들을 통하여 다스리고 있다는 이러한 얘기입니다. 참 무시무시한 얘기죠. 또 여기 피터 와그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터 와그너는 풀러 신학교 교수 심사에서 만약 우리의 전문적인 조직신학자들이 우리의 삼위일체의 교리의 표현을 좀 조정한다면 지상위임 명령을 앞당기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여 1차 면접에서 탈락되었는데 2차 면접에서 삼위일체를 언급하지 않는 지혜를 발휘하여 통과되었다는 글을 쓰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풀러 신학교의 교수를 이제 채용할 때 그 심사에서 삼위일체가 필요 없다. 삼위일체는 더 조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탈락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2차 면접에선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음으로써 통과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필요 없다. 정통신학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이 박영호 씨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비냐도 운동 평가라는 책을 썼는데 여러분 잘 아시든지 그 베니힌에 대해서 쓴 게 있습니다. 뭐 쓰러트림의 명사 뭐 이런 게 있죠. 이분이 뭐라고 썼냐면 그는 신격의 각 하나님이 각각 영과 혼과 영적인 육체를 갖고 있다고 믿는다. 다른 말로 얘기해서 신격의 그 각 하나님이 각각 삼위를 갖고 있어서 모두 합하면 구의 신격이 있다는 것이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영적으로 죽어 사탄의 본성과 같이 되었다가 지옥에서 다시 태어났다고 그는 주장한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땅에서 작은 메시아들이고 작은 신들이라고 한다. 자, 이게 뭡니까? 삼위일체가 각각 영과 혼과 육을 갖고 있다. 그러면 뭐 구이삼체입니까? 이런 주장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작은 메시아이고 작은 신들이다. 그래서 이것을 이 신사도 운동의 일부에서는 집단 그리스도라고 가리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가리켜요. 이런 내용들을 가리키기 때문에 조직신학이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 또 나오는데 베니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위치라는 카세트 테이프 시리즈물에서 자신이 예수의 일부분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일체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곧 그리스도이다. 내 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주장한다. 자, 뭐 평가를 할 필요도 없죠. 완전한 이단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사도 운동의 그 목적이 무엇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지역교회를 넘어서는 사역에서 우리는 옛 가죽부대의 목사적 사고방식으로부터 새 가죽부대의 사도적 사고방식으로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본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옛 가죽부대, 옛 포도주라고 얘기했죠. 헌부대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신사도 운동에서는 기독교가 바로 헌 가죽 부대고 헌 포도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이 새 가죽 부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적 사고방식으로부터 사도적 사고방식으로 변화가 일어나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피터와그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단을 떠나고 종교의 영과의 언약을 파기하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결단을 내리고 행동을 하는 갱신운동 지도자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그들은 내부의 개혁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포기하고 사도개혁의 새로운 가죽부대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 자, 신사도 운동이 사도가 있다라고 지금도 자기들이 사도라고 주장하는 그 내막은 무엇이가 있느냐면 그 내막에는 기독교를 무너뜨린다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기독교를 종교의 영이라고 부릅니다. 더 간단하게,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이 기독교는 마귀가 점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종교의 영, 가난의 영, 음란의 영, 도박의 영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은 영을 구별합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종교의 영이고, 그래서 이 목사 중심에서도 또 이런 사고, 이 조직이 사도적 조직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그 신사도 운동 중에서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겠죠. 적지 않은 일부 그 유명 인사들이요, 성범죄를 갖고 있으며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또 이 재정적인 횡령 비리 이런 문제에 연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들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그들은 성경도 필요 없어요. 자, 성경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주장합니다. 또 성경은 이 종교를 빌미로 이익의 재료에 악용하는 그러한 자들이 앞으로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자, 디모데전서 6장 5절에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신사도운동, 이 사람들의 목적이 무엇이고 이 사람들이 왜 사도를 주장하는지 여러분들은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